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도 여전히 거듭제곱근을 지수로 나타내는 건데 여기 있는 문제 4개가 있는데 다 산수에 불과하니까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한 커플씩 양파 껍질 벗기듯이 안쪽에서부터 <laughs> 말도 안 된다. 양파를 안쪽에서도 벗길 수 없는데 하여튼간에 한 커플씩 벗겨나가면서 계산해 보도록 하자. 쉬워. A가 양수고 1이 아니래요. 그래야만 자유롭게 우리가 거듭제곱근과 지수 공식을 쓸 수 있으니까 그런 조건에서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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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가 4개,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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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있고요. 곱하기 이번엔 4제곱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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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4제곱근 A 이렇게 있어서 자, 이것이요. A의 K승 이걸 만족하는 유리수 K값 구하라 이거야. 그렇죠? 왼쪽 정리한다. 여기는요. 2, 2, 2, 2가 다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론 때도 얘기했지만 여기는요. 쏴르르 나름대로 이 오른쪽에서 지수 법칙이 작동되는 것처럼 왼쪽에서도 거듭제곱근의 계산 법칙이 작동되는 거니까 휘리릿 따라서 이놈은요. 사실상 간단히 쓰면 16제곱근 A인 거야. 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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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배. 그쵸? 2의 4승 곱하기 얘는요. 4, 4, 4 휘리릿 곱해주면요. 64제곱근 A랑 같은 거라서 따라서 정리해주면 A의 16분의 1승 곱하기 A의 64분의 1승이 되겠고 밑이 A니까 16분의 1 더하기 64분의 얼마야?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잘 써라. 네. 자, 64분의 4니까 64분의 4 더하기 1은 5가 될 것이고 약분 안 되네요. K 얼마다? 예, K는 64분의 5가 정답이 되겠다. 답은 2번. 수월했죠. 그렇죠? 그냥 산수야. 지수 법칙 작동되는 것처럼 거듭제곱근의 계산도 여기까지는 작동이 돼서 일단 적당히 정리한 다음에 지수, 열쇠 공식을 통해서 지수로 바꿔가지고 처리해준다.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지워버리고. 다음 문제는요, 예, 중간중간에 곱살이 엮여있네. 그렇죠? 아, 이거야. 루트에, 루트에, A에, 또 루트에, A에, 또 루트에, A에, 그만 나와라. 하나 더 나왔네. 그렇죠? <laughs> 루트에 A, 루트에 A에, 루트에 A에, 루트에 A에, 루트에 A. 이것이요. A의 K승일 때 또 K값 구해봐라. 왼쪽부터 풀어나가자. 요거는요, 요거는 A의 2분의 1승이지. 그치? A의 2분의 1승. 그래서 여기까지 해주면 얘는 A의 1승이니까 A의 1승 곱하기 A의 2분의 1승은 지수끼리의 합 A의 2분의 3승이에요. 여기까지가 뭐냐면 A의 2분의 3승이라고. 근데 여기 있던 2가 다시 분모로 들어오죠. 그러면 A 얼마다? 4분의 3승. A 여기까지는 머릿수 이 정도면 됐으면 좋겠어. A 얼마? A의 4분의 3승. 또 A가 있죠. 근데 A는 4분의 A의 1승은 A의 4분의 4니까 4분의 3, 4분의 4, 4분의 7승이요. 그렇죠? 따라서 여기까지가 A의 4분의 7승이 되겠고요. 2가 깔립니다. A의 4분의 7승에서 2가 분모로 깔려 A의 8분의 7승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가 지금 A의 8분의 7승이라고.
A의 8분의 8승이죠. 따라서 A의 지수끼리 합 8분의 15승, 여기까지가 A의 8분의 15승이고 2가 깔리면 A의 16분의 15승, 따라서 좌변은 A의 16분의 15승, 그러므로 K는 얼마다? 예, 16분의 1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좋아져. 이건 뭐 차분차분 하면 돼. 이거 원래 이제 식 써주면요 이렇게 하는 거죠. 뭐 루트에 좌변에서 A의 루트에 A에 또 루트에 A에 이름 뭐라 썼어? A에 또 루트 A인데 요게 지금 A의 2분의 1승이고 여기 1승 있으니까 요게 A의 얼마야? 2분의 3승이고 요것도 깔면요 A 얼마야? 4분의 3승이고요. 곱하기니까 여기까지가 4분의 4니까 A의 얼마야? 4분의 7승이고 또 깔아주면 여기까지가 A 얼마다? 8분의 7승이고 지수만 갖고 노는 거죠. 1이니까 8분의 8, 여기까지가 A의 8분의 15승인데 2가 깔리니까 A 얼마예요? 저 A의 16분의 15승. 이거를요 지금 암산으로 이렇게 쭉쭉 해나갔는데 뭐 이 정도까지는 그냥 머릿속으로 필산 말고 암산으로도 되길 바랍니다. 그렇죠? 뭐 안 되면 지금처럼 차분차분 써서 풀어도 상관은 전혀 없어. 어차피 산수니까 일단 정확성이 보장돼야 돼. 정확성이 보장된 상태에서요. 그 다음에 약간의 speed up 정도는 반복을 통해서 우리가 이뤄낼 수 있다 이거야. 그렇죠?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다음 문제. A가 양수고 A가 1이 아닐 때 다음 문제 이제 세제곱근 A에 그 다음에 곱하기 요거 좀 주의할게요. 이 3승이 여기 있는 여기 이거 잘 보고 써야 된다. 이거 착각해서 얘가 여기 있는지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세제곱근 A 약간 떨어져 있죠? 여기 붙어 있는 거야. 곱하기 이렇게 써줄게, 선생님은. 어? 곱하기 이렇게 써줄게. 그러니까 요런 게 어딘지 당황해가지고 이렇게 막 잘못 읽지 말라고. 그 주의사항이다. 그렇죠? 아무것도 아닌 주의사항. 루트에 다음에 A의 3승 곱하기 루트의 K. 이번엔 3승이 여기 붙어 있어요. 곱하기 루트의 AK승. 이렇게. 그렇죠? 다음에 곱하기 4제곱근 A 3승. 이것이 얼마입니까? 1이 되도록 하는 그러한 K값 구하라 그런 문제예요. 그렇죠? 자, 밑이 다 A고 그 다음에 뭡니까? 곱하기 나누기로 되어 있으니까 밑이 A인 걸로 잘 정리해서 자, 1이 되려면요. 우리 A의 몇 승이 1이죠? 이거 하나 하면 되겠어요. A에 항상 0승이 1이죠. 그렇죠? 1이 아닌 양수에 0승이 1이니까 지수가 0이 되도록 해봐라 이런 문제예요. 그렇죠? 얘 같이 따라서 아, 이거 정리할까? A의 3분의 1승 1이 있으니까 A의 3분의 4승 A의 9분의 4승 이놈이요. 잘 정리하면 A의 9분의 4승인 걸 알게 돼요. 그렇죠? 다시 한번 A의 3분의 1승 1은 3분의 3이니까 더해주면 A의 3분의 4승 A의 3분의 4승의 3이 분모로 깔려요. A의 9분의 4승 나누기 자, 여러분요. A의 2분의 K승이죠. A의 2분의 K승인데 곱하기 A의 3승이 있어요. 그렇죠? 얘는 2분의 얼마야? 2분의 6승이니까 더해주면요. A의 2분의 6 플러스 K승이에요. 이게 A의 2분의 6 플러스 K승이라고. 2가 또 깔려요. A의 4분의 6 플러스 K승. 나누기 한 다음에 잘 봐. A의 4분의 6 플러스 K승 이렇게 돼요. 다음 곱하기 얘는 간단히 A 얼마야? 4분의 3승이죠. 그렇죠? 이렇게 1단락 됐어요? 자, 밑이 A니까 나누기 곱하기 지수끼리 조작하면 될 거야. 간다. A 한 다음에 얘는 9분의 4가 있고 우리 나누기는 어떻게 한다고? 나누기는요. 지수끼리의 뺄셈과 같죠? 따라서 마이너스 얼마야? 4분의 6 플러스 K 이렇게 가능하고요. 곱하기는요. 밑이 같죠? 어떻게 더하기로 처리할 수 있죠? 더하기 4분의 3 가능해요. 그렇죠? 자, 통분할까요? A 한 다음에 944, 4, 9, 9를 통분해주면 얼마입니까? 12, 16, 언제요? 36이요? 36분의로 통분 가능해. 36분의. 얘는 몇 배에서 얘는요? 9, 4, 4배 했죠? 4, 4, 16이고. 다음 얘는 몇 배? 얘는 9배 했잖아. 9배인데 마이너스 주의해야 돼. 마이너스 9배 샬롱샬롱. 마이너스 9, 6에 54. 마이너스 9K. 요때 요 부호 주의해라. 요 마이너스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치? 그래. 다음에 얘도요. 플러스 9배 9, 3, 27. 이게 얼마다? 1이다 이거야. 그쵸? 따라서 결론적으로 있던 A의 0승이 1이니까 얘가 0이 돼야 되겠고 분모가 36이니까 또 분자가 0이 돼야겠네. 그쵸? 이해 갔지? 분자가 0 돼야 돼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9K가 있고요. 일단 정리해주면 27하고 16 더하면 얼마입니까? 27, 16 더하면요. 예, 43 빼기 54니까요. 마이너스 얼마야? 11이요? 이것이 얼마야? 0. 이 분자가 0이 돼야지만이 A의 0승이 돼서 1이 되겠다. 그쵸? 따라서 9K가 마이너스 11이고 K는 얼마다? K는 예, 마이너스 얼마다? 9분의 11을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네. 그쵸? K는 얼마다? 마이너스 9분의 11. 답은 몇 번? 2번. 충분히 처리할 수 있죠. 그쵸? 밑을 A로 간단히 한 다음에 거듭제곱근을 지수로 바꿔서 밑이 같으니까 나눗셈은 뺄셈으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곱셈은 덧셈으로, 나머지는 네, 통분하고 산수에 불과한 거니까 다 산수야. 그치? 마지막 문제. 세제곱근 A 다음에 루트 A. 자, 써볼까요? 세제곱근 한 다음에 A가 있고 다음에 곱하기 루트의 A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위치를 잘 봐야 돼요. 루트 A요. 그 다음에 4가 어디 있어? 4가 저쪽에 있는 거다. 그쵸? 4제곱근 A 3승 이런 거 좀 잘 봐야 돼. 선생님은 지금 곱셈으로 구분해주고 있는데 얘가 어디에 붙었는지 잘 봐야 된다고. 알겠어요? 첨자변수들. 이놈이 6제곱근 A에 이놈이 6제곱근 A에 또 루트 a m승 이걸 만족하는 자연수 m의 값 구하라 그런 문제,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왼쪽도 잘 밑이 a인 걸로 정리해보고 오른쪽도 잘 밑이 a인 걸로 정리해봐서 지수끼리 같게끔 해봐라 이런 얘기죠, 그렇죠? 이해 같이? 자, 왼쪽부터 정리하자. 얘는요, 세제곱근 한 다음에 a 곱하기 a 얼마야? 2분의 1승 곱하기 a 얼마야? 4분의 3승. 이게 지금 좌변이다. 좌변. 그치? 됐어. 얘는요, 세제곱근 한 다음에 a 해놓고 얘는요, 통분하기를 4분의 4분의 4. 얘는요, 4분의 2. 얘는 4분의 3이니까 4분의 9예요. 4분의 9인데요. 3을 떨구면 a에 4분의 9인데 3 더하면 4분의 3 나오겠네. 그렇죠? 왜냐면 4분의 9인데 3을 밑으로 깔아주면 3 약분 되겠고 4분의 3. 즉 좌변이 뭐냐면 a의 얼마다? 4분의 3승인 걸 알게 됐어요. A의 4분의 3승이 좌변이야. 우변도 정리해줄까요? 얘는요, 여섯제곱근 한 다음에 a 곱하기 a에 여기 지금 앞에 없죠? 네, 없으니까요. 그냥 2분의 m승입니다. 다시 한번 여섯제곱근 한 다음에 a에 2분의 2니까 2분의 얼마야? m 플러스 얼마? 2승이고요. 6이 깔리면 a에 6이 12분의 m 플러스 2승이요. 이게 우변이야. 그쵸? 즉 요놈과 요놈이 지금 같아야지 된다 그런 얘기니까 밑이 a니까 지수만 같으면 돼. 여기 있던 4분의 3이라고 하는 좌변의 a의 지수와 우변의 지수 12분의 얼마야? m 플러스가 같아주면 되겠다. 이걸 만족하는 m의 값 구하세요. 이런 이야기네. 그쵸? 미지수 m 하나씩 하나 m값 구하러 갈까요? 양변에 12배 때려줘. 따라서 m 플러스 2는요 12배를 때리는 순간에 4, 32, 3, 3은 9 이렇게 했죠. 따라서 m 얼마다? M은 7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다. 그렇죠? 수월하죠? 중간시 7 돌아와서 자, 4개의 문제를 풀었는데 그닥 어렵지 않게 어떻게 해요? 적당히 거듭제곱근의 계산을 실현한 다음에 열쇠 공식을 통해서 지수로 바꿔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밑이 같을 때의 곱셈 나눗셈 지수 법칙을 잘 정리해 주기만 하면요, 다 수월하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돼야 되겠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예요.